천인지귀족풍수 백칠십칠 번째입니다. 소리 없이 몰락해가는 롯데, 공중분해 위기, 그 원인은 무엇일까요? 소리 없이 몰락해가는 롯데 공중분해 위기, 이런 동영상이 떴습니다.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삼일입니다. 육 일 전이니까 십일월 십칠일 날 올렸네요. 이 동영상은 말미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천인지귀족풍수 박인호가 어, 옛날에 롯데의 선행을 조사한 바가 있습니다. 이 자료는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사일 내 이 카페에 올린 건데요. 원래 블로그에 있던 것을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사일 날 전부 몽땅 옮겼는 겁니다. 그 조부는 부에이입니다. 증조부도 부비고요. 어, 그런데 조부는 부에이예요. 어, 그러니까 재벌이 되죠. 자, 그런데 부모는요. 부에이치, 뭐, 부, 모친은 하고 부씨고 친모는 부디고, 그러니까 이거는 재벌하고 전혀 관계없습니다. 자, 그럼 이 집안을 한번 분석해 봅시다. 신격호가 여기 있습니다. 부친, 조부, 증조인데요. 부친이 부에이입니다. 그런데 신격호의 중간에서 보면은 지금 손자가 났죠. 장녀가 사십이 년생인데 그 손자 외손자죠. 육십팔 년생이니까 지금 마흔일곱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보면 고손이죠. 장재영이가. 그러면 신동주도 있고 신동빈도 있고 이미 뭡니까? 증손이 팔십삼 세, 칠십일 세, 칠십 세 옛날 같으면 벌써 백골이 됐죠. 그리고 이분들의 후손들도 지금 벌써 사십 대겠죠. 네. 그럼 자, 이 장재영에서 보면은 부모고 조부, 증조, 고조죠. 제가 늘 이야기하죠. 발복이 고손까지 간다. 그러나 증손에 끝나는 경우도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이 집에도 지금 고손들이 사십칠 세니까 옛날 같으면 뭡니까? 이제 활동을 접을 시기만큼 됐죠. 그러면 이제 서서히 망하죠. 그러면 제가 오대손 발복은 없다 그랬죠. 그래서 이 집도 부에이가 계속 들어가지 않으면은 이렇게가 이제 끝나는 겁니다. 천인지귀족풍수 박인호는 발복의 한계를 빠르면 증손이고 대체로 고손까지 간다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뭐 손자대에 끝난다고 그러는데요.
그 엉터리가 맞죠. 그래 놔놓고 뭐 오대손 발복도 있고 증손 발복도 있고 고손 발복도 있고 그런 주장을 하면 안 되죠. 롯데 신격호 회장의 조부가 부에이입니다. 증손이 팔십삼 세, 칠십일 세, 칠십 세입니다. 조선조 같으면 땅속에서 백골이 됐을 때입니다. 고손 장재영이 외손입니다. 육십팔 년생으로 이미 사십칠 세입니다. 조선조 같으면 인생 말년입니다. 왜 장재영을 외손을 넣었느냐? 친손은 나이가 나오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외손을 넣었습니다. 이제 곧 오대손들이 경영에 참여할 때가 되었습니다. 나는 오대손 발복은 보지 못했습니다. 경영을 잘 한다고 천년만년 재벌이 유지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 망할 때가 되었습니다. 큰 부자는 망해도 삼 대는 먹고 삽니다. 경주 최부자는 십일 대 만석군이 될 때까지 부에이가 다섯 자리, 부비가 두 자리 있습니다. 마지막 칠 대 부자 최은경의 묘가 부에이입니다. 그 후 고손까지 십일 대 이십팔 세 최현까지 모두 무기입니다. 사 대가 무기입니다. 십이 대 이십 세 최준도 무기인데 최준은 청산인에 불과합니다. 역시 오대손 발복은 없습니다. 재벌이 계속 유지되려면 삼 내지 사 대의 한 명은 부에이에 들어가야 합니다. 삼성도 이병철 회장의 고조가 부비입니다. 천구백육십칠 년경 이장 전 모친이 부에이입니다. 천구백구십, 천구백칠십칠 년 경에 남양주로 이장한 증조모 묘가 부에이입니다. 삼성에 대하여는 다음에 올립니다.
사만 원대에 진입한 삼성전자 주가에 관심이 몰려있지만 소리 없이 무너져가는 그룹이 있습니다. 바로 롯데그룹입니다. 형 신동주와 치열한 경영권 다툼 끝에 승리한 직후 신동빈 회장은 이천십칠 년 지주회사를 출범시키며 그룹 전체를 아울렀지만 수익 악화로 그룹 전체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무리한 차입 경영과 공격적인 기업 인수가 근본적인 원인인데 그 중심에는 신동빈 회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경제 전문가는 롯데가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로 재계 이 위였음에도 불구하고 공중분해된 대우그룹의 전철을 밟을 수도 있다는 우려를 표하기도 합니다. 빚이 어느 정도길래 그룹이 휘청이냐고요? 문제는 빚의 규모가 아니라 갚을 능력에 맞게 돈을 빌려왔는지가 키포인트입니다.
영끌이 문제인 것처럼 말이죠. 롯데그룹은 차입금 규모 순으로 재계 순위를 매기면 삼십구조 원으로 사 위를 차지합니다. 이에 비해 당기순이익을 기준으로 순위를 매기면 일조 일천억으로 십칠 위에 자리 잡게 됩니다. 빚은 사 위인데 갚을 능력은 십칠 위라는 의미입니다. 벌써 균형이 깨졌죠. 이 빚의 구성을 보면 문제의 심각성이 더 깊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삼십구조 원 빚 중에 그룹을 이끌어가고 있는 롯데그룹의 간판이자 핵심인 롯데홀딩스, 호텔 롯데, 롯데케미칼 세 곳에 무려 이십구조 구천오백구억 원이 몰려 있습니다. 이 합계에 롯데쇼핑의 차입금이 빠져있긴 하지만 재무구조 개선에 안간힘을 쓰고 있는 현실을 반영하자면 그룹의 주력 산업인 유통, 화학, 호텔 모두 빚에 허덕이고 있는 겁니다. 선대인 신격호 회장 때는 무차입 경영을 이어왔던 롯데그룹이 무더기 차입금의 뿌리부터 흔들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첫 번째 이유는 엠앤에이의 귀재, 금융통으로 불려왔던 신동빈 회장의 공격적인 엠앤에이와 계열사 현금 창출력이 떨어진 탓입니다. 롯데그룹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최근까지 이조 칠천억 원을 주고 이차전지 핵심 소재인 동박을 생산하는 일진머티리얼즈, 삼천백삼십사억을 투입해 한국미니톱, 또 이천구백구십오억 원으로 한샘을, 삼백억 원으로 중고나라 등 크고 작은 기업 일곱 곳을 인수했습니다. 하지만 인수한 기업들은 롯데그룹에 편입된 뒤부터 한결같이 실적이 추락하면서 순손실을 내고 있습니다. 다른 계열사들과의 시너지는커녕 그룹의 애물단지로 전락해버린 겁니다. 이런 연유로 신동빈 회장의 경영 능력이 형편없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코로나십구를 전후해 유통업계의 패러다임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급격히 이동했음에도 불구하고 백화점, 대형마트를 중심으로 한 오프라인 특유의 디엔에이를 벗어나지 못한 롯데의 한계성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롯데온의 부진을 단적인 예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중 롯데그룹의 통합 온라인 쇼핑몰인 롯데온을 이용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저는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처음 들어가 봤습니다. 이커머스 각축전이 한창 진행되던 지난 이천이십 년 초반 롯데는 이 년여의 준비 과정을 거쳐 롯데온을 짜짜잔 하고 내놨는데 현재까지 뭐 뚜렷한 성과를 얻지 못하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실정입니다.
롯데의 온라인 사업이라는 것이 소비자들을 유입할 수 있는 킬러 콘텐츠 발굴 없이 그냥 단순하게 백화점, 마트 등 계열사들의 쇼핑몰을 쭉 그냥 한 곳에 모아놓은 것에 불과한 것이 결정적인 패착입니다. 엄청난 은행빚, 그 빚으로 사들인 기업들을 위한 전략 부재와 실적 악화, 이커머스에 대한 적응 실패, 그룹 회장의 모자란 경영 능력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롯데그룹은 공중분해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 롯데그룹 전 계열사는 비상경영을 선언하고 대규모 구조조정을 벌이고 있습니다. 대량 감원 조치가 시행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경영진의 잘못으로 또 죄 없는 수많은 직원들만 잘려나가게 생겼습니다. 이런 와중에도 신동빈 회장은 올해 상반기 보수로 총 백십칠억 팔천구백만 원을 수령했습니다. 작년보다 오억 삼천오백만 원이 증가한 금액입니다. 같은 기간 유통 경쟁사인 신세계그룹의 총수 일가의 상반기 보수를 모두 합쳐보면 육십사억 육천육백만 원인데 신세계는 총수 일가가 받은 총액이고 롯데의 신동빈 회장 한 명이 받은 백십팔억에 가까운 금액은 극명하게 대비됩니다. 롯데그룹이 차입금 압박과 실적 부진을 이겨내고 다시 비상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대우그룹처럼 빚에 못 이겨 결국 공중분해되는 나락으로 떨어질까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이러나 저러나 경영진의 잘못된 결단과 능력 부족으로 피해를 보게 될 직원들만 아주 가여운 처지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늘 이렇게 끝맺음을 한다니까요. 롯데그룹이 어떻게 될지 예의주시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원더풀 인생 후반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